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러시아의 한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구독자 천 명 돌파 기념으로, 어 뭐야 그 사이 벌써 이백 명 또 늘어났네. 어, 구독자가 지금도 계속 늘어나고 있네요. 오늘은 제가 구독자 천 명을 돌파한 기념으로 Q and A 영상을 간단하게 하나 제작을 해보려고 이렇게 고프로 비디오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질문이 너무 많아서, 어, 이게 그러니까 뭐 저에게 개인적으로 사적으로 하는 질문이라든가 뭐 이런 거 짜잘한 거 다 포함하면은 제가 헤아려 보니까 아, 이 백 몇 가지가 넘더라고요. 이 수첩에다가 제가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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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마자 여기 이 노트에다가 뭐 열어서 보여드리기는 좀 민망하고 뭐 하여튼, 어, 이 노트에다가 제가 적어 놓은 그 질문들을 제가 이렇게 다 적어보고 정리를 해보니까 솔직히 질문이, 어, 백 개까지 되는 건 솔직히 좀 과장이고 거짓말이고 한 백 개 가까이 돼요. 하여튼 구십 개는 일단은 넘었거든요. 질문이 하여튼 너무 많아서, 어, 최대한 요약하고 요약하고 간추려서, 어, 질의응답을 드리기 위해서 요렇게 제가 좀 간추렸어요, 내용을. 어, 그래도 여러분들이 물어보시는 거고, 또 저도 이렇게 이제는 저도 유튜브 구독자가 천 명이 넘어간 채널로 성장을 했고, 또 그만큼, 어, 이제 유저분들하고 제, 저를 사랑하는 분들, 저를 이뻐해주고 사랑하는 분들하고 구독자분들, 어, 하고 이제 그런 분들하고 같이 이제 소중한 시간을 가지고 의사소통을 이렇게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네, 서론이 너무 길었고요. 바로 Q and A 영상 들어가도록 할게요. 어, 이게 너무 많아서 컴퓨터로도 지금 정리를 따로 해놨거든요. 어, 일단 첫 번째 그거예요. 첫 번째 질문은, 어, 이게 얘기가 솔직히 말할게요. 이, 이 내용은 솔직히 너무 좀 주제가 많이 좀 무거워요, 저한테도. 근데 하지만 저도 마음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는 이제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첫 번째 Q and A 질문. 한님 예전에 한러 청년 포럼회 때 출연할 기회가 있었는데 왜 현장에 출연하지 못했어요? 그 이유를 삼 년 동안 지금 참고 계시던 것 같은데 이제는 솔직하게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이, 이제 이천이십 년 지나고 나면 이천이십일 년까지 가버리면은 이게 삼 년 이상 참는 거고 몇 년 더 참는 건데 이게를 솔직하게 간략하게 얘기를 해주세요 하는데 그냥 말씀드릴게요. 제가 청년 포럼에 그때 출연 못한 이유는 어, 실제로 한 정신병 이력이 있는 사람이 사고를 쳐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그 사람하고 저하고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개인적인 사적인 감정이 좀 있었는데 어, 그냥 그 사람이 저, 저한테 그냥 저 한번 엿먹어보라는 식으로 거기 포럼에다가 아니면은 뭐 제 지인분들이나 이런 분들께, 러시아과 관련 지인분들께 뭐 저에 관해서 폄하를 한다거나 이상한 소문을 막 피워놨어요. 어. 그래서 저를 고의로 구설수에 오르게 해서 출연 못하게 하려고, 어, 벌여놓은 짓인데, 아, 그거 참 사람이 진짜 웃겨요. 그 사람이 되게 나쁜 사람인 게, 제가 그 사람 이름이랑 실명도 언급 안 하고 얘기 안 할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면, 아, 저희 대학교 교수님을 일단 모욕을 했어요. 그 사람이. 어, 모욕을 했고 저하고 안 좋은 그 연인이 있거나 저하고 안 좋은 일이 있거든 저하고 해결할 생각을 해야 되지. 뭐 얘기 들어보니까 학교에다가 전화해서 뭐 학과사에다가 전화해서 어떻게 하겠다라는 식으로 얘기도 했었고, 어, 실제로 한러 청년 포럼에다가도 저에 대해서 안 좋은 쪽으로 어, 얘기를 했었고 실제로. 그리고 러시아 대사관 지인한테도 들은 얘기인데 이분이 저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또. 어, 결국엔 본인이 남 험담하고 욕하면은 그게 화살이 돌아서 다 들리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짓 하지 마세요. 음. 그리고 저도 어, 뭐 하여튼 그런 일이 있었는데 제가 처음이자 마지막 희생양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더 이상 어, 이런 뭐랄까 러시아 학계에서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는 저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요즘 아시죠? 한국이랑 러시아랑 수교 삼십 주년 기념으로 해가지고 이것저것 얘기 많이 오고 가고 윗사람들하고 저도 많이 만나는 거. 어, 근데 이제 뭐, 뭐 윗사람이라고 해봤자 뭐 저보다 뭐 좀 더 나은 사람들인데 어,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저도 이제는 사실과 진실을 그대로 그 사람들에게 얘기하고 다닐 수밖에 없고 물어보는 말에 저도 있는 그대로 사실대로 말할 수밖에 없어요. 어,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저는 그 당사자분께 어떠한 책임도 저는 묻고 싶지 않아요. 왜냐하면 실제로 그 사람은 정신병 이력이 있는 사람이고 또 실제로 또 큰 대형 사고 한번 쳐가지고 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안 됐잖아 사람이. 어? 어떻게 보면은 되게 좀 신세가 많이 좀 안 됐잖아요 그 사람이. 그렇다 보니까 음? 이게 뭐 그 사람을 갖다가 뭐 제가 개인적인 감정을 이입을 시켜가지고 뭐 다시 뭐 어떻게 뭐 하고 저는 그거는 아니라 생각해요. 그 사람은 거기에 대해서 이미 처신을 했고 처분을 받았고 또 어 뭐랄까 좀 하여튼 좀 처신이 좀 많이 안 됐잖아요. 좀 이래 좀 신세가 많이 좀 안 됐잖아요 그 사람도. 그런데 그 사람 신세를 어, 떠나가지고 제 개인적인 감정을 이입, 이입시켜가지고 그 사람에게 또 해코지하고 뭐라 하는 거, 그거는 솔직히 말할게요. 그거는 그거는 사내답지도 않고 신사적이지도 않고 또 이미 지나간 일이잖아. 삼 년이라는 삼 년이라는 시간이 거의 다 됐고 게다가 저희 뭐 부모님하고 가족들도 알고 있는 사실이고 또 그 당사자 그 가족분들에게도 제가 사과를 그때 받았었거든요 한번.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더 이상 이분에게 뭐 어떠한 책임을 묻고 싶지도 않고 뭐 제가 뭐 아쉬워하는 것도 없고 바라는 것도 없고 이만 저도 여기서 그냥 끝내도록 할게요. 그리고 사람이 이것도 제가 어 이렇게 고프로 영상 틀어놓는 겸에 저도 얘기하는 건데 사람이 뭔가 싫어하는 게 있고 잘못한 게 있다, 뭐 못된 거 했다, 이거 그 사람 그 사람에 대해서 잘못하고 뭐 어? 잘못을 했거나 뭐 뭐 그러니까 뭐 법적으로 죄를 지은 거 말고 내 입장에서 이 사람이 잘못했고 못된 거를 떠나가지고 이 사람 잘못된 거는 한두 번 얘기하고 그렇게 끝내야지, 이렇게 몇 년씩으로 지속적으로 갖다가 마음에 담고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하는 거, 이거는 솔직히 저는 굉장히 어리석고 이거 참 신사답지 않다고 생각해요. 음. 그러니까 저도 이거는 여기서 그만 끝낼게요. 이거는 됐죠? 그리고 두 번째, 바로 두 번째 넘어갈게요. 자, 한님 러시아 에어소프트 관련 Q and A도 올려주세요. 이거는 제가, 저도 지금 사실은 질문이, 이 질문이 사실 제일 많거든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저도 요거 정리하는 데만 해도 지금 일주일째 지금 정리하고 있는데 아직도 지금 정리가 백 퍼센트 다 덜 된 상태예요. 어, 한 지금 한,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지금 완성이 됐는데, 어, 이 동영상을 녹화하는 기점으로 해서 하나 만들어 볼 예정이고, 어, 이틀이나 삼 일 후쯤에 제가 편집하고 이렇게 업로드하고 나면은 그 정도 또 시간이 또 필요하거든요. 어. 어, 하여튼 이틀 내지 삼 일 후에 요거 하여튼 이거 관련해서 영상 올라갈 거니까 기대도 좋아요. 그리고 세 번째, 한님은 신사적이고 지금도 괜찮아 보인다, 이대로만 계속 나가달라 하시는데, 어, 이거 질문 주신 분 저번에 이거 잠깐만 내가 아이디를 내가 안 적어놨구나, 죄송합니다. 이거 여기에 대해서 솔직히 여러분들께도 진지하게 말씀드릴 부분이 있어요. 양심에 손 얹고 얘기할게요. 저는 불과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저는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몇 년 전만 해도 제 신세를 한탄만 하고 온갖 불평불만만 쏟아내면서 막 신세 한탄하고 굉장히 저는 부정적이게 살았던 사람이었어요. 게다가 입에 담는 말도 거짓말도 심했었고 허언증도 심했었고, 저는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저를 이렇게 봐주시는 거는 정말 감사하고 고마운 부분이지만 저는 그래요. 사람이 신사적이고 사내다우면 좋죠. 하지만 저는 완벽하게 신사적이고 사내답고 남자답다고는 어, 얘기하기는 좀 부끄러워요. 사실은 아직까지. 어, 많이 미흡하지만 그래도 저를 이렇게 칭찬하고 격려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고개 숙이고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더 신사적으로 사내답게 당당하게, 어, 열심히 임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유, 요, 요 목걸이 좀 벗고 할게요. 아, 저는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기 때문에, 어, 따로 편집은 안 할 거예요. 자, 그리고 네 번째, 저기 실례지만 한님 혹시 머리가 대머리예요? 진짜 대머리인가요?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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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제가 여러분들께 진실만을 그대로 보여드리겠다고 고프로를 제가 샀고, 어, 저의 성실함과 진실함을 그대로 보여드린다고 약속을 했고 공약을 걸었기 때문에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솔직히 저도 지금 이거 말하려고 하니까 좀 떨리는데, 사실 저 머리가 머리가 대머리인 거 맞아요. 여기까지 좀 공개할게요. 저 머리가 대머리예요, 사실. 근데 진짜 뭐 머리털이 다 빠진 건 아니고 제가 면도기로 갔다가 머리털을 민 거예요. 사실은 제가 탈모가 좀 있어요. 탈모가 좀 생각보다 일찍 찾아왔는데 뭐, 어, 저 뭐야, 그래도 머리털이 좀 없으면 어때? 뭐 남아있는 머리 이거 길러가지고 관리해가지고, 어, 머리 길러가지고 멋있게 나중에 머리 기르면 되는 거고, 또 뭐 사람이 머리털이 좀 몇 개 없으면 어때? 어? 어, 착하게 살고 성실하게 살고, 음? 사내답게 신사답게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소통하고 대화하는데 아무 문제 없잖아요. 팔다리 멀쩡하고 저희 엄마 아빠 힘들게 저 키워준 것만 해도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그렇게 살아야지. 그리고 저도 다이어트하고 살 빼고 뭐 머리 관리하고 식단 조절도 좀 하고, 음? 그렇게 좀, 좀 하다 보면은, 어, 뭐 다 괜찮아질 거예요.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이런 거 물어보는 것도 괜찮아요. 예. 어, 이런 기회에 저하고 같이 소통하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괜찮아요. 자, 다섯 번째. 러시아가 살기 좋아요? 한국이 살기 좋아요? 어떤 점에서 살기가 좋은지, 어디가 마음에 드는지 구체적으로 말씀 좀 해주세요. 음, 그냥 쉽게 얘기할게요. 저는 다 따졌을 때 러시아가 저는 살기 좋아요. 일단 러시아가 살기 좋은 게 물가가 싸요. 그리고 이게 서양 사람들의, 어, 그러니까 이게 뭐 러시아 쪽도 서방 국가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좀 애매한데, 좀 외국 사람들이 약간 좀 그런 게 있잖아요. 좀 관대한 거. 남에 대한 그런 뭐 시선 같은 거 크게 신경 안 쓰는 거. 어, 요런 거, 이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가 러시아 사람들이, 어, 제가 사는 지역하고는 조금 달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인정머리가 있어요. 어, 전 그래서 솔직히 러시아가 전체적으로 좋더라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다민족 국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외국인이랑 외국인이랑 같이 한 나라에 산다는 그런 분위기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뭔가 다른 걸 색다른 걸 경험할 수 있다 해야 되나? 공부할 게 좀 많아요. 러시아에서 살게 되면은. 저는 그런 면에서는 좋다고 생각해요. 한국이 글쎄요. 뭐 한국도 살기 좋은 나라예요. 어, 한국도 살기 좋은 나라인데 결국엔 본인이 내가, 내가 어떻게 적응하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어, 그게 갈리는 거지. 뭐 세상에 정답은 없어요. 이건 나쁘다 저건 나쁘다. 그건 없는 것 같아요. 뭐든지 장단점은 있어요. 세상에는 백이라는 것도 없는 거고 빵이라는 것도 없는 거고, 어, 뭐든지 항상 상반된 관계가 항상 있어요. 어, 뭐, 어, 뭐 더 이상 깊게 얘기하기 할 얘기는 없어요. 이에 대해서. 어.
그리고 여섯 번째, 한님 러시아에서 알틴 헬멧이나 장비 좀 구해줄 수 있나요? 이거 오리지널로 구해줄 수 있나 하시는데, 본인이 돈만 있으면 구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해외 직구 같은 거 대리 직구 저 이런 거는 저 안 해요. 어, 저도 복잡해지거든요. 안 해요. 저는 이런 거 안 합니다. 이런 거 안 하고, 뭐 본인이 러시아에 놀러 와서 저랑 같이 뭐 덕질 한번 하러 간다. 아, 저는 그러면 대환영이에요. 괜찮아요. 어. 뭐 대신 저보고 구해달라고 하는데 구해줄 수는 있어요. 어. 근데 본인이 뭐 저거 뭐야 본인이 직접 사가는 건 아니면은 뭐 제가 거기 거래처하고 알선시켜 주는 거, 뭐 소개시켜 주는 거는 할 수 있어요. 어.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해보자고요, 이런 것도. 자, 일곱 번째, 한님 죄송한데 이거 사이즈가 어떻게 되시나 하는데, 사이즈? 뭐, 어, 혹시, 혹시 막 그런 거 막 물어보는 취미인가? 뭐 제가 생각하는 거 그런 거 아니죠? 어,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 키 말씀하시는 건가? 제 키 오늘 기준으로 백칠십육 점 이 센티미터요. 어, 제가 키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어, 그리고 뭐 사이즈, 또 어디 사이즈 얘기할까? 이거 뭐 발 사이즈 얘기하면 되나? 저 신발 사이즈 이백구십에서 삼백 정도 신어요. 예, 제가 그냥 발 볼이 넓어가지고 발이 진짜 큰 게 아니고 사실. 어. 자, 그리고 여덟 번째, 한님 음최 몇, 그러니까 음식 최대 몇 개까지 먹을 수 있어요 하고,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뭔가요? 구체적으로. 글쎄, 제가 최고 많이 먹어본 거? 삼겹살 이십 인분? 어, 삼겹살 이십 인분하고 맥도날드 햄버거 열두 개 먹어본 거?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뭐냐, 구체적으로. 어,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타타르 소스가 들어가 있는 연어 스테이크 제일 좋아하고, 두 번째가 제가 어릴 때 처음으로 먹었던 맥도날드 햄버거 메뉴 있죠. 피시버거. 어, 저 그거 제일 좋아해요. 그리고 세 번째가 양고기, 양고기 꼬치구이 제일 좋아하고, 어, 전 그거 세 개 제일 좋아합니다. 그냥 개고기 빼고 저는 다 먹어요, 그냥. 그리고 아홉 번째 질문. 한님 러시아 어디 어디 가보셨어요? 음, 어디 어디 가보셨냐? 일단은 모스크바 간 적이 있었고, 상트페테르부르크는 아직 제가 안 가봤어요. 일단은 갔다 온 데가 모스크바 가봤고, 블라디보스톡이랑 이르쿠츠크 갔다 왔었고, 그 다음에 크라스노야르스크하고 이지스크 갔다 왔고, 그 다음에 첼라빈스크, 어, 저번에 갔다 왔었고, 뭐, 그 다음, 이거 뭐 다음, 다음 가고, 다음에 가고 싶은 도시는 어디인가요? 하는데, 다음에 시간 날 때, 저 글쎄요, 다음에 시간 날 때 카잔? 다음에 시간 날 때 돈 있고 좀 여유 있을 때 여행 가고 싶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카잔하고 모스크바, 어, 이렇게 들렸다가 가보고 싶어요. 어. 그리고 열 번째, 한님 과거 예전에 프로게이머셨던데 진짜예요? 아, 이거는 솔직히 말할게요. 네, 아니오라고 대답하잖아요. 둘 다예요.
이분이 지금 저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예전에 진짜 프로게이머는 아니고 프로게이머하고 일반인 사이까지는 제가 갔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정식 프로게이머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니에요. 이거는 조금 질문이 조금 과장이 된 건데, 어, 이거 말을, 지금 이거 말을 되게 잘해야 되잖아요. 그죠? 결론만 얘기하면은 저 프로게이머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냥, 어, 게임을, 제가 뭐 게임 실력이 좀 되기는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대회 나갈 정도는 되는데, 정식 프로게이머는 아니에요. 어. 뭐 대회 입상했는 사진하고 뭐 입상 경력 같은 거 보고 지금 이거 질문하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저 진짜 아니에요. 프로게이머까지는 아니에요. 저 정말로. 그냥 대회 경력이 그냥 많은 게이머예요. 그냥. 예. 일반 순 그냥 게이머예요. 그냥. 예. 이거는 좀 얘기가 약간 과장이 좀 된 것 같은데. 어, 하여튼 아니에요. 어, 진실을 말하는 거예요, 저는. 그리고 열한 번째. 한님이 러시아 유학을 가게 된 이유라든가 계기가 있습니까? 이거 뭐라 말해야 되지, 이거는? 어, 현실적이게 말해드릴까요? 아니면 진실적이게 그냥 사실대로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해드릴까요? 그냥. 네, 제, 제 마음대로 얘기할게요. 사실 그대로 얘기할게요. 저 러시아 유학 가게 된 이유요. 그냥 가고 싶어서. 그냥 프로스타예요, 프로스타. 저스트, 프로스타. 그냥 예전에 어릴 때 스페셜 포스라는 게임을 하다가 어, 러시아 팀 진영이 스페츠나츠 캐릭터를 선택을 하게 되었거든요. 어. 뭐, 어. 좀 얘, 얘기가 좀 하여튼 많이 길어질 것 같은데 그냥 모르겠어요. 그냥 러시아 군 관련 쪽인 자료를 제가 몇 개 보다 보니까 그냥 관심이 생겼고, 아니 이거 한국에서 그냥 덕질만 할 게 아니라, 아니 내가 실제로 저 나라 가서 덕질 한번 해볼까 하는 딱 그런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러시아어 그냥 어, 어렵긴 하지만은 그래도 재미있으니까 뭐 이거 공부하면서 러시아어도 공부하면서 그냥 덕질 이거 한번 그냥 같이 해볼까 하는 그런 생각에 어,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사실. <laughs> 네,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열두 번째 질문이 러시아어가 많이 어렵나요 하는데, 예, 난이도 헬이에요, 솔직히. 오늘도 단어 하나 외워놨는데 난이도가 헬이에요. 어. 그 단어 중에 그루샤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그루샤. 그루샤가 뭐냐면은 우리 그 먹는 배 있죠, 먹는 배, 서양배. 그거를 갖다가 그루샤라고 불러요. 근데 러시아 복싱 선수들이 요렇게 딱 이거 치는 이거 샌드백 있죠. 그것도 그루샤라고 불러요. 그리고 오늘 버거킹에서 햄버거 먹다가 오늘 알아낸 건데, 빨대가 러시아, 러시아 말로 어, 살로멘카, 에, 러시아어로 빨대를 갖다가 살로멘카라고 불러요. 살로멘카. 그러니까 오늘 이 단어도 처음 알아놨는데, 아니 우리 입장, 우리한테서는 그냥 흔하게 듣는 말인데 이 생소한 단어를 딱 들어보면은 저는 머릿속에서 또 그만 지워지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솔직하게 얘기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영서법으로 저는 러시아어 단어를 겨우 저도 어렵게 외우는데 단어 외우는 거는 알고 보면 더 금방 외워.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글라골이 있잖아요. 글라골이. 동사 있잖아요. 동사. 음, 전에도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 요즘 그 튀고 있는 그 뭐야 그 뭐야 그 모스크바에 살고 계시는 그 한인 유튜버들 중에서 라이준 씨라고 있는데 라이준님이라고 계시는데 그분 채널에서 소개드린 것처럼 러시아는 예를 들어서 동사하고 글라골이 단어가 하나 있어요. 근데 글라골이 하나 가지고 한국 사람은 그냥 이거 단어 하나만 외우면 그냥 끝나잖아. 행동하는 거 그냥 단어 하나만 외우면 끝났는데 러시아는 이게 짜증나요. 이게 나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читаю라고 해요. читать, 나는 읽고 있다. Я читаю, ты читаешь, он или она читает 이런 식으로 겹변화가 있어요. 단어 하나 가지고 겹변화 여섯 개 외워야 되는 거 기본이고 어 거기에다가 이제 뭐 미래 시제, 에스베, 엔에스베 요런 것도 구분도 해야 되고 거기에다가 과거사, 과거사 같은 것도 이렇게 다 붙여야 되거든요. 어, 과거 형태격의 그런 단어도 다 공부해야 되는데 과거 형태격 같은 경우에도 복수 형태가 있고 어, 남자가 써야 되는 말, 여자가 쓰는 말 따로 있고 반대로 대화 중에도 남자가 여자한테 쓰는 말, 여자가 남자한테 쓰는 말 이게 단어가 다 따로따로 있어요. 그래서 난이도가 헬이라는 거예요. 저번에도 제가 유튜브 채널로 한번 소개드린 적이 있었는데 말씀한 적이 있었는데 어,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아, 뭐, 예. 그리고 열세 번째 질문. 아, 왜 이렇게 질문을 난감한 거를 많이 하시지 다들? 한님 실례지만 몸무게 몇이세요? 하니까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진짜 이거 큰일 났다. 이건 마지막 질문인데요. 몸무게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몇 킬로일 것 같아요? 어. 뭐 지금 뭐 이렇게 하다 보면 뭐 턱선도 이리 접히고 하는데 몇 킬로로 보여요 제가? 한 백십 이상 백이십 정도 돼 보이겠죠, 그죠? 제 옛날 몸무게가 백사십 킬로그램였었거든요. 최고 많이 나갔을 때가. 제일 최고 많이 나갔을 때가 백사십 킬로그램였는데 지금은 오늘 아침에 제 몸무게 재보니까 구십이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나왔어요. 원래 살을 더 빼야 됐었는데 제 목표 체중치가 사실은 칠십팔 킬로그램거든요. 살을 더 빼야 돼요, 사실. 그래도 예전보다 낫잖아요. 옛날에 저 더스토리 출연했을 때만 해도 몸무게 그때만 해도 백이십 킬로그램 그래 나갔었는데 지금 그래도 많이 나아진 편이에요. 얼굴 살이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빠져가지고 저는 어 이게, 이게 지금요 빨리 빠져야 되는데 그래도 곧 좋아지겠죠. <laughs> 그래, 좋아요. 이거 이제 카메라 끄고 에어소프트 관련해서 Q and A 영상도 찍, 찍어야 되고 만들어야 되니까 오늘 질의응답 시간은 여기까지만, 어, 어, 여기까지만 제가 얘기하도록 할게요. 어. 그럼 여러분들 다들 코로나 바이러스 조심하시고 다들 건강하세요. 그리고 이제 연말인데, 어, 이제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 준비 잘 하시고 그럼 다들 화이팅 하세요. 수고해요.